F 십오 K 슬램이글은 대한민국 공군의 주력 전투기로 보잉 F 십오 이 스트라이크 이글을 기반으로 개발된 강력한 multirole 파이터입니다. 외형은 대형 쌍발 엔진 흡입구와 넓은 주익, 안정적인 수직 꼬리날개로 이루어져 있으며 공기역학적 설계 덕분에 초음속 비행과 뛰어난 안정성을 제공합니다. 두 개의 에프 백십 지 이 백이십구 엔진을 장착해 최고 속도 마하 이 점 오에 도달할 수 있으며 넓은 작전 반경과 대형 무장 탑재 능력으로 동북아시아 최강 전투기 중 하나로 평가됩니다. 조종석은 이인용 최신 글래스 콕핏 구조로 대형 다기능 디스플레이와 에이치유디, 첨단 무장 제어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어 조종사와 무장 시스템 담당자가 최적의 환경에서 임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. 기체 가격은 대당 약 일억 달러 수준으로 성능과 첨단 기술을 고려하면 충분히 가치 있는 투자라 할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JM Global Auto Review에서 전해드린 F 십오 K 슬램이글 리뷰였습니다.